365일, 366일, 다시 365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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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366일, 또다시 365일, 106일. 이렇게 2663일을 지내온 금요일 저녁, 아직도 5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조카 세월을 아니?
헌법전문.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정의, 인도와 동포애로서 민족의 단결을 공고히 하고 모든 사회적 폐습과 불의를 타파하며 자율과 조화를 바탕으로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더욱 확고히 하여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각인의 기회를 균등히 하고 능력을 최고도로 발휘하게 하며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완수하게 하여 안으로는 국민 생활의 균등한 향상을 기하고 밖으로는 항구적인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이바지함으로써 우리들과 우리들의 자손의 안정과 자유와 행복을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하면서 1948년 7월 12일에 제정되고 8차에 걸쳐 개정된 헌법을 이제 국회의 의결에 걸쳐 국민투표에 의하여 개정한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8월 2일 국가의 안보를 책임지는 특전사 부사관이 되고 싶은 이강명.
이강명,
8월 3일 떼쓰는 법 없이 착하게 자랐고 엄마 아빠를 먼저 챙기는 배려심 깊은 딸. 화장품과 미용에 관심이 많아 향수를 만드는 조향사가 되고 싶은 임세희.
임세희,
8월 4일 일본어를 정말 재미있게 가르치시는 유니나 선생님.
유니나 선생님,
털털한 성격의 친구도 많고 스히스, 수희, 할멈 별명도 많았고 유치원 선생님이 꿈인 최수희.
최수희,
8월 5일 동생이 출동이라고 외치면 어디든 함께 가주는 형. 듬직하고 다정한 장남, 변호사가 꿈인 임건우.
임건우,
8월 6일 바쁘신 부모님을 대신해 어린 동생을 잘 돌보고 언제나 동생에게 양보하는 오빠. 집안일을 도맡아 하면서 요리에 취미를 붙여 호텔 요리사가 되고 싶은 이태민.
이태민,
엄마의 친구이자 분신. 연극 무대에서 조명받는 것이 좋고 건축가가 되어 부모님 집을 사주겠다는 오경미.
오경미,
8월 7일 학교 보컬부에서 활동하고 유명 헤어 디자이너가 되어 이름을 떨치고 싶은 김승환.
김승환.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세월호에서 돌아오지 못한 다섯 분. 권재근, 권혁규, 남현철, 박영인, 양승진.